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지 멘토입니다. 네네. 아난티 네. 종목 상담이요네 아난티 고액 매수 가능한 비중이요? 네 8,700원에 20%요. 8,700원에 20%. 20%요. 20 네. 어, 일단. 바로 아, 올라가다가 7,000원에서 그냥 맞고 떨어지네요. 어, 그건 상관 없습니다. 그냥 그런 자리 에 샀으니까요. 그리고 주가는 그냥 네. 내가 산 자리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고정, 네. 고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그죠? 그러니까 늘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어. 왔다리 갔다리 그러니까 네네, 그런 자리에 네네. 사놓은 거고 아난티가 네네. 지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인가라고 하면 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어, 왜냐하면 네네. 여행 관련 주가 저는 좋지 않다라고 했는데 어, 호텔 네네. 쪽은 또 괜찮아요. 아난티가 이 호텔 쪽이 괜찮거든요. 그리고 호텔의 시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잘돼 있고 골프 뭐 네네. 리조트 이런 쪽들도 되게 잘돼 있어가지고 아난티는 네네. 지금 영업이익 이 이렇게. 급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네. 100억 대 영업이익이 이제 천억대로 증가를 했던 기업이기도 하고 코로나 때어 이제 악조건에 쌓이면 사람들이 여행을 안갈 것이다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게어 제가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요즘 사람들은요 어 SNS라는 걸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인스타니, 뭐, 뭐, 페이스북이니, 여러 가지 이런 s n s 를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네. 여행을 가는데 좋은 데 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하 사진을 찍어서 막 공유하고 자랑하고 싶으니까요. 그러면 맞아요. 내가 이제 숙박업소를 가가지고 여행을 갔는데, 요즘 뭐 하냐 하면요. 좋은 풍경을 보러 가고, 어, 잠자리도 네. 좋은 잠자리에서 잠을 자고 싶어 하는 그런 문화로 바뀌어 있거든요. 그래서 네. 여행을 가는데, 어, 수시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한번 갈때 제대로 가자라는 분위기가 되어가지고, 모텔보다는 호텔로 가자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요즘에 이제 호텔, 어, 모텔들도 굉장히 리모델링을 많이 하면서 이쁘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게, 이제 역시 숙박업도 이뻐야지 간다라는 거죠. 근데 호텔은 딱 봐도 좋잖아요. 그죠? 네네. 어, 그래서 아난티나 이런 호텔은요, 지금 뭐 부산에서도 그렇고, 서울에서도 그렇고, 뭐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다 같이 가는 경향도 있습니다. 사진 찍으려고요. 네네. 비싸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라도 온다면은 어, 수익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난티가 네네. 지금 이제 과거에 비해서 많이 이렇게 뭐 올라왔냐 내려왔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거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 업종 중에 하나고 어, 이건 네네. 앞으로도 경기 침체가 온다 하더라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의 허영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끊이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쪽들은 저는 충분히 어, 더갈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나쁜 매수가는 아닙니다 그냥 이 자리 안에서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을 뿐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네네. 돼요 이 자리는 그냥 내놨다. 다 똑같은 겁니다 (7000원이든) (6000원이든) 뭐 (8000원이) 다 똑같은 자리예요 이 자리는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막빗금치고 있는 자리 있죠 그죠 네네. 이 자리는 그냥 다 똑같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좀 하루 올라갔다 하루 내려갔다 이건 아무 의미가 없고 올라갔을 응. 때 이렇게 시세를 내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여기서 움직이는 이 조그마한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세를 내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얘는 내낼 가능성이 있고 내면은 만 원대 이상까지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서 지금 네. 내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에 신경 쓰지 마시고 올라갈 네. 때는만 원까지 힘을 내서 간 시세를 쫙 치고 나갈 때 그때가 올라갔다라고 생각하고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 그 안에서는 네. 크게 문제가 없고 추가 매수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혹여나. 5,500원짜리가 이렇게 무너지거나 한다면 은 밑으로 3,000원대까지 밀려 내려갈 수 있는데 그때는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기업이니까 실적도 좋고 괜찮은 기업인데 내려갔을 때더 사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려왔을 때 매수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해갖고 매수가를 낮춰놓으면 그 다음 상승할 때 8,000원에서 들고 있다가 11,000원 올라가 봤자 30% 수익도 안 나잖아요. 그죠? 네. 아, 3, 40%수익 나는데 만약에 얘가 3,000원까지 내려갔다가 만천원까지 올라가면은 200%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해놔야 크게 수익 볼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내려갔을 때 겁낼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더큰 돈을 벌기 위해서 과감하게 질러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3,000원대까지 혹여나 3, 000, 4,000원대까지 이렇게 호여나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어쨌든 떨어진다면 저는 아우, 제가 당장이 방송 끄고 사고 싶네요. 그 정도 가격이면. 네. 그러니까 아, 좋은 기업은 그래. 떨어지면 그냥 사면 되죠. 아이고, 그까지 떨어져요. 무서워요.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4천원까지 떨어지면 기회니까 그거는 잡으시길 바라겠고 저기까지 안올것 같아요. 그 기회는 안줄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올라가면은 수익 낼수 있으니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게 혹시나 뭐 트럼프 약간 주의해야 할 음, 네, 그런 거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얘기는... 네.